5, 4, 3, 2, 1. 죽지 맙시다.
소로카.
주황님 나가고. 소로카 딜 좀요. 소로카 딜 위주로. 관문이 있고. 소로카 딜 좀만 더. 홍님 빠지고. 홍님 빠지고. 맞지 말고. 올라갈 준비. 올라가요.
과즙 쓰시고.
폭탄 맞지 맙시다 진짜로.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뭉치시고.
속사와 일단. 속사. 메이플에 나가고. 폭탄 피해요 지금.
살짝 오른쪽.
빠지고 한 번 더. 한 번 더. 좋아요. 원래 이렇게 해야 돼요. 아무도 안 맞고.
슈버님 준비.
맞지 마요. 피하고. 나오고.
탄 망했어요.
들어가고. 들어가고.
공님 준비.
좋아요.
뭉치고. 안 들어갔어요.
짱님 빠지고. 조심해. 안 죽게 조심해.
다음 거 제가 할게요. 이거 안 들어갔는데
나가고. 피해요. 들어오고 다시 들어오고. 위에 좀만 집중.
이건 슈버님 해주세요. 이거. 아니, 꼭 들어갔고. 슈버님 다음 거. 이거 슈버님.
피하고.
저, 그거 썼어요. 조심히 끝났어요. 위에 끝났어요. 조심하세요, 위에.
지금 클릭. 한 번 더 피해요. 마지막으로. 끝까지 피해야 돼요. 길길님, 벨트라님. 네모로 뭉치고. 속사올 거예요 바로. 일단은 소로카딜. 일단 소로카딜. 힙합이 나가고.
힐 챙겨주고 전부 다. 28이에요. 29에요. 속사, 관통, 해제 갖춥니다. 집중. 딜러님들. 13님이에요. 해제했고. 보축, 보축, 보축. 좋아요. 낄낄 나가고. 집중. 타이어 검문. 알리스, 낄낄, 알리스 짜루방. 메입, 하면 누구지? 좋아, 잘 깔고 왔고. 나 짱이구나. 누가 있나? 관통하여. 속사도 옵니다. 관통이라 속사. 집중. 관우님. 그냥 맞아요. 속사 와요. 관우 빠지고. 왼쪽으로. 맞지 말고, 맞지, 아이! 뭐예요? 집중 안 하시나요? 전부. 집중해요. 지금 일부러 이런 거 아니죠? 경련 주황님. 끼끼님. 씹어요. 상투. 속사 와요, 다시. 메이플이가 힐사거리 안 나와. 좀 더 들어와. 홍님 나가고. 확실히 피해요. 속사 이거 진짜로. 애매해서 있지 말고. 전부 하나밖에 안 남습니다, 이제. 집중. 관통 일단 옵니다. 아니, 끝났어요. 피하세요. 상기하세요, 이거. 관통 와요, 관통. 관우님. 피하고 일단. 맞으면 죽어요, 이거. 디누님 씹고. 맞으면 죽어. 맞으면 죽어. 피하고. 피하고. 속사와요, 지금 속사. 삐끼리 걸렸고. 그냥 얼방 쏘도에 나가서 버티는 건 되는 거니까. 경련으로 경련 해제 준비. 디누님. 디누님 자신이에요. 피하고. 한 번 더 피하고. 마지막으로. 다시 새로운 페이지.
피 똑같아요, 피.
관통 준비, 관우님.
피 지금 똑같아요. 조절하면서 딜.
관통. 관우 자신 무적. 좋아요. 피하고. 피하고. 다 피하는 겁니다. 블랙님 빠지고. 피하고. 사이로 피하고. 사이로. 아, 진짜. 두 분 아까부터 그럴래요?
악역.
계속 피해 일단. 피해요. 넓죠 지금. 피하고.
절명 들어갔고, 끝났어요, 위에.
클릭해요 바로. 피하고.
짱님 보축. 피하세요 이거. 하나 피하세요. 하나 피하세요. 하나 피하세요 진짜로. 피하세라고 했어. 피하라고 했어. 쿨기 킵 지금부터. 피 맞추세요. 쿨기 킵하고. 마라크 딜 안 됐어 이번에. 유도됐고. 그거 죽지마 진짜. 법사들 둘. 블랙님 빠지고. 정법사 지금부터 집중.
마라크.
소르카 그만. 소르카 28이에요. 소르카 그만. 마라크 위주로. 점사. 마라크 위주로. 삐끼리 씹고. 해제 준비. 3초 전. 해제 준비. 마라크 위주로 딜. 두렁님이에요. 해제했고. 이제부터 희존 아껴요. 속사 나옵니다. 집중. 짱님 죽지마. 관통하여 지금. 탈 준비하세요. 관문 탈 준비.
마라크, 마라크, 마라크.
관문 탈 준비. 관문 탈 준비. 관문 탈 준비. 알리리스 신디주 슈버. 관문. 딜컷. 마라크만 딜. 27이에요. 마라크만 딜.
마라크만, 마라크만.
피 보세요 지금부터. 피 보고 쳐요. 24까지 전부 다.
지금 26, 20, 25, 24.
속사와요 지금. 속사.
마라크, 마라크.
23까지 전부 다. 전부 23까지. 전부 23까지.
가란, 가란. 가란 24예요.
디뉴 빠지고, 디뉴 빠지고. 디뉴 빠지고.
가란 1퍼만, 가란 1퍼만.
가라만 2%만 더. 마라크 소르카 22까지만. 전부 다 22까지만 저는. 딜컷. 딜컷, 딜컷, 딜컷. 지금부터 딜컷. 해제 준비. 딜컷이에요 진짜로. 딜컷이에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딜컷이에요. 올라가세요.
이손, 이손, 이손. 양조 이손.
공심 쓸게요. 물약 다 먹고 마라크만 점사. 마라크예요. 팀 바꿨어 지금. 마라크예요.
이손 끝나면 제 경계.
고동사냥.
경계 드릴게요.
저 힐 안 줘도 돼. 위에 잘 살려줘. 혹시나 죽으면 두렁이 바로 준비하세요.
경계 드렸어요. 이동, 이동.
피하고 피하고. 한 번 더 피하세요. 옆으로 피하고.
경계 끝나면 고.
터집니다. 옆으로 피하고. 옆에 피하고. 터진 자리. 맞지마. 피하고.
지금 고, 지금 고.
청순고어. 맞지 마요. 진짜로. 밀길님. 지금부터 맞는 사람 역적이야.
고 끝나면 희손.
손 주세요. 탱 방벽. 탱자리 방벽. 디는 해제 준비. 그리고 디는 해제 준비.
이동, 이동.
3초, 2초.
각 한 번만 더.
짱님이에요. 해제했고. 1%만 더.
이동, 이동.
소르카 질, 소르카 잡았어. 피해. 끝까지 피해. 끝까지 피해. 끝까지 피해.
자리, 자리, 자리.
끝까지 피해. 집중. 소르카만 딜. 바닥 피하고. 바닥 피하고. 바닥만 피하고. 바닥만 피하고. 죽지마. 탱만 살리고.
두렁님.
도발하셨고.
죽지마. 피하고, 계속 피하고. 다들 얘기하세요, 위에. 나 모르.
생석 드세요.
다들 얘기해요. 끝까지 피하고.
이동, 이동, 이동.
폭탄 피하세요. 폭탄 피하세요. 끝난 거 아니야, 아직. 계속해. 폭탄 피하세요.
이동.
클릭해, 지금. 클릭해. 바로 내려와. 폭탄 하나만 피하면 돼, 하나만. 소로 계속 딜하고. 물약 다 먹어, 지금. 없는 사람. 안 먹은 사람. 바닥 피해요. 폭탄 피해.
바닥, 마지막 바닥. 바닥 하나만.
폭탄 피해, 폭탄 피해.
소로카, 소로카, 소로카.
가람 피해. 가운데 피해, 가운데 비워.
원거리 포탑, 원거리 포탑, 원거리 포탑.
가운데 비우고, 가운데 비우고. 피하면서 딜, 피하면서 딜. 피하면서 딜. 전부하면 돼요. 피하면서 딜, 피하면서, 피하면서.
원거리 포탑.
피하면서, 피하면서 맞지마. 실 올렸고.
원거리 포탑 좀.
포탑, 포탑, 포탑.
딜러 전부 아무나. 짱님이 알레리스. 포탑만 먼저 잡아요. 포탑 먼저.
밀린 가람만. 원거리 포탑.
피하면서 해, 피하면서. 딜 욕심 내지 말고. 관통 고축 준비. 아씨, 나 죽겠다. 죄송. 윤회 쓸게요. 죄송.
포탑 한만 더.
포탑 잡으세요. 포탑 지금.
원거리 포탑.
천천히 천천히 지금 포탑 피하면서.
밀리 가람.
꽁심 쓸게요. 꽁심 한번 아무나 좀. 나 쿨이야. 이거 볼까. 실수 안 잡아 이거. 실수 안 하면. 포탑 딜.
포탑, 원거리 포탑, 원거리 포탑.
피하면서 포탑만 딜. 피하면서 포탑만. 밀리가 가라앉히고. 무리하지 마. 집중 빠지고. 보충 있어 없어요. 그것만 얘기해주세요.
포탑, 속사, 속사, 속사.
보충 몇 개.
밀리 빠져요, 밀리.
보충 몇 개. 준비. 죽이지 마. 나 보충. 몇 개 남았어 또.
포탑.
포탑 먼저.
원거리 포탑.
피하세요.
피하면서 딜해요. 가룬 하나 있고. 계속 살려 그러면 지금. 안 죽으면 돼 진짜. 버티는 phase. 버티는 phase 10%. 포탑 끝이에요.
잡았다, 잡았다.
아, 아직이에요.
원거리 포탑 두 번.
아직이에요. 관통 준비. 포탑 계속 딜해요 원딜은. 끝까지 잡아야 돼, 끝까지 포탑은. 저 물약도 먹을게요. 때 먹다. 힐러 딜해요 그냥. 힐러도 같이. 포탑 피하고.
원거리 마지막 포탑, 마지막 포탑. 이것만, 포탑.
이거만 잡아요 포탑이요. 일단은 씹어. 그만 없나? 그만 안 지워지나? 포탑 피하고 일단 나머지 분들. 좋아. 잡아야 돼 이거까지는. 포탑 이건 잡아야 돼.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유, 힘들다.
아씨. 아씨.
활 나와라, 활, 제발. 총 나와라, 총.
수고하셨어요. 아.